여러분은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동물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나요? 네, 바로 호랑이와 까치입니다. 호랑이는 한반도와 모양이 비슷해 예로부터 우리 민족의 기백과 용맹스러움을 나타내며 각종 마스코트로 사용되었고, 까치는 예부터 길조로 여겨지며 여러 문헌에 등장했죠. 그렇다면 다른 나라의 상징 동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국가를 상징하는 동물, 먼저 미국입니다. 미국의 상징은 독수리인데요. 독수리는 미국의 국조이자 국장에도 사용되는데, 독수리가 움켜쥐고 있는 13개의 화살과 올리브나무 가지는 독립 당시 13개 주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중국입니다. 다들 예상했다시피 중국의 상징 동물은 판다입니다. 판다는 그 희귀성 때문에 중국에서 제1급 보호동물로 지정돼 보호되고 있는데요. 중국은 우호국에게 판다를 보내 친분을 다지는 판다 외교를 펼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가깝지만 먼 이웃나라 일본. 일본의 국조는 꿩입니다. 꿩은 일본 신화나 설화 등에 자주 등장해 일본인들에게 가장 전통적이면서도 친숙한 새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각 국가마다 다양한 동물이 그 나라를 상징하고 있는데요. 과연 또 어떤 동물이 나라를 대표하고 있을까요? 다음은 러시아로 가보겠습니다. 흔히 붉은국이라 부르는 러시아의 상징 동물은 그 별칭답게 바로 곰입니다. 러시아의 상징 동물이 곰인 이유는 러시아가 세계 최대의 곰 서식지로 곰과 인연이 깊은 데다 곰처럼 크고 강력하다는 자부심이 강하기 때문이죠. 이어 프랑스의 상징은 수탉입니다. 프랑스에선 수탉이 해를 제일 먼저 맞이하는 동물로 용감하고 담대하다는 인식이 있고, 또한 닭은 농업국가이자 완강한 프랑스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상상 속의 동물이 상징인 나라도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상징은 전설의 동물 머라이언인데요. 머라이언은 머리는 사자이고 몸은 물고기로, 물고기는 항구도시, 사자는 싱가포르의 원래 국호인 사자의 도시에서 유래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집트의 상징도 신화 속 존재 스핑크스인데요. 스핑크스는 사람의 머리와 사자의 동체를 한 지평선상의 매를 나타내며 태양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각 나라들이 동물이나 식물 등 저마다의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자국의 민족성과 희망, 그리고 용기를 반영해왔던 상징. 각 나라의 상징 속에 담긴 의미를 되새겨보면 그 나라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